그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이 첫 번째는 가감법이라는 게 있고요. 가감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입법이라는 게 있어요. 첫 번째 우리가 배울 것은 가감법인데 문자 하나를 없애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X를 없애든 Y 값을 없애든 문자 하나를 없애는 방법인데 어떻게 푸느냐? 이렇게 풀 겁니다. 이렇게 X 여기가 이제 이 문자가 있으면 내가 지금 Y를 없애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식에다가 2를 곱할 거야. 어디에다가? 이 전체에다가 각 항에다 모두 다 2를 곱할 거라고요. 그러면 2 곱하면 여기다가 6x가 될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2y가 될 거고 14가 되죠. 그쵸? 그리고 요거 요 식을 그대로 갖다 집어넣을 거예요. x 마이너스 2y 여긴 4입니다. 그쵸? 그래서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면은 6x에서 x를 빼는 거예요. 여기 5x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x에서 마이너스 2y에서 마이너스 2y를 빼는 거예요. 그러면 없어지죠. 그쵸? 없어지고 위에 그러면 여기 10이 된다. 그럼 x는 얼마가 돼야 돼? 2가 되는 겁니다. 아, x가 2 값이니까 이 x를 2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2 마이너스 2y는 4가 돼서 2y를 이쪽으로 이항시키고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가 돼서 y 값은 얼마? 마이너스 1. 아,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해라고 우리가 검산을 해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6이 될 거고 플러스 1이 돼서, 그쵸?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그러면 해가 되는 거 맞죠? 그쵸? 그러니까 이건 해가 되는 거고 이것도 여기다 대입을 했을 때 등호가 성립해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것을 우리가 가감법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가감법으로 풀어라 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그러면 계수가 더해주면은 얘하고 얘를 더하면 없어져요. 그쵸? 그래서 가감법이란 건 뭐야? X를 없애든 y를 없애든 하나의 문자를 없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를 더해주면은 얘하고 얘는 사라지니까 여기 4x만 남을 거고요. 8이 됩니다. 그럼 x는 2가 되겠죠. 아, x가 2야? 2 더하기 y가 6이 되려니까 y는 얼마? 4. 이렇게 푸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두 번째 문제에서도 누구 값을 없애고 싶어요? 이걸 없애는 게 더 빨라요. 여기 그냥 빼주면 없어지죠. 그쵸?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에서 얘를 빼면은 마이너스 4y가 돼야 됩니다. 그쵸? 마이너스 y에서 3y를 어떻게 해주니까 빼주는 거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8인가요? 그럼 y는 2가 돼야 됩니다. 그쵸? 아, y 값이 2니까 여기 y를 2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2x 마이너스 2는 4, 2x는 6, x는 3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x는 3, y는 2 이렇게 해를 찾으면 됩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지금 풀려면 이렇게 그냥 곧바로 하려고 했더니 안 되죠. 왜 안 되냐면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이 y를 없애려면은 여기다가 3을 곱해야 요 계수가 같아지겠죠. 그쵸? 절대값이, 계수의 절대값이 같아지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3을 곱하는 것보다는 여기다 2를 곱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원래식은 4x 플러스 3y는 1이라는 게 있고 2를 곱하면 4x, 여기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2y, 2를 곱하면 마이너스 14죠. 그쵸? 두 식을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랑 얘랑 없어져요. 그럼 이거 얼마가 되죠? 5y가 돼야 되고요. 플러스 15가 될 거고 16이 되나요? 그쵸? 아, 15가 되네요. 15, 15. 그쵸? 네, 15가 되네요. 그러니까 y는 얼마? 3이 되는 거죠. Y가 3이야. 여기다 3 집어넣으면 2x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7 플러스 3이 되죠. 2x 마이너스 4가 됩니다. X는 마이너스 2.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 y는 3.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여기도 마찬가지야. 누구를 없애는 게 좋을까요? 자, 이거는 10을 이거 y를 없애는 게 좋겠다. 여기다 그래서 얼마를 곱해? 5를 곱해야 돼. 여기 10 만들 거고 여기다 얼마를 곱해서 2를 해서 여기도 10 만들 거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맞춰줘야 됩니다. 그러면 15x가 될 거죠. 15x 2를 곱하면 마이너스 10y 4, 5, 20 16x 마이너스 10y 26이 되겠죠. 두 식을 빼주는 겁니다. 그럼 없어지겠죠. 그쵸? 빼줘야 없어집니다. 그럼 여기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빼주면 마이너스 6이 되죠. 그래서 x는 6이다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x가 6이니까 여기다 6 집어넣으면 6, 3, 18 마이너스 2y가 4가 돼서 2y를 이항시킬 거고 4를 넘어가면 14가 되겠죠. 그래서 y는 7 이렇게 정리합니다.